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복음은 사행식 복음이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셨다라는 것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했는데, 이 내용이 틀렸다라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신 구세주로만 믿게 되니까, 이렇게 잘못 믿게 되니까, 자신들은 이미 죄 용서 다 받았으니까 어떠한 죄도 지어도 된다라는 잘못된 개념으로 삶이 변하지 않는 문제가 생기더라. 또는 회개를 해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교회에 오면서 계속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회개만 강조하게 되고, 회개를 강조하게 되면 행위를 강조하게 되고 결국 율법주의로 가더라. 율법주의가 뭐냐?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무엇인가를 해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율법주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 거면, 사실 하나님 필요가 없죠. 내가 뭐 간절히 빌어서 뭐 십일조를 많이 해서 헌금을 많이 해서 내가 예배를 안 빠지고 뭔가 내 노력으로 얻어지는 구원이면, 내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구원이면 신이 신일 필요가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이 세상의 거의 모든 종교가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뭐 다 타 종교들, 불교도 그렇고 이슬람교도 그렇고, 가톨릭에도 심지어 같은 기독교인 가톨릭에도 행위로 구원을 얻는 그런 교리들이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교회에도 이런 개념들이 잘못 자리 잡혀 있어서 이렇게 무엇인가를 해야지만 얻을 수 있다라는 식의 잘못된 개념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율법주의를 가장 쉽게 이해하는 질문을 하나 드리면, 왜 예수를 믿습니까? 라고 했을 때 대답을 천국을 가기 위해서요 라고 하면 뭐가 됩니까? 왜 예수님을 믿나요? 천국을 가기 위해서요 라고 대답하면 율법주의가 됩니다. 어렵죠? 네. 천국을 가기 위해서, 내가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거라면 그건 율법주의가 돼요. 네. 하지만 예수님을 믿으니까 천국이 오더라, 천국이 주어졌더라 하는 것이면 율법주의가 안 되는 거죠. 네. 바른 신앙이 되는 겁니다. 또 반복합니다. 성경은 어떻게 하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로마서 10장 9절입니다. 맞죠? 두 가지였죠. 예수님을 나의
주인.
주인으로 고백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믿으면?
부활을
네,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기쁜 소식이죠. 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그분을 주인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이게 성경 66권의 내용을 요약해 놓은, 네, 그 말씀입니다. 이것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탄이, 네, 이 구원을 얻는 법을 숨기려고 할까요? 드러내려고 할까요? 어떻게든 숨기려고 하겠죠. 네, 가리려고 하겠죠. 네. 왜? 자기 역시, 네, 주인 되어서 사단이 된 그런 존재니까 어떻게든 이 방법을 속이고 죽이고 뭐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사단이 지었던 죄, 원죄라고 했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지었던 죄, 원죄라고 했습니다. 이 원죄가 무엇이냐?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던 죄. 다른 말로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내가 주인인 것처럼 알고 살아갔던 죄. 네. 이것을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에 나갔더니 부자가 되었어요. 내가 교회를 갔더니 병이 나았어요. 이런 식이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종교에도, 네, 이런 사례들이 많이 있고요. 네. 그리고 교회 나간다고 무조건 다 부자 되는 것도 아니고 교회 나간다고 무조건 다 병 고침을 얻는 것도 아닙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뭐밖에 없다? 우리가 뭘로 이 예수님을 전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부활밖에 없습니다. 그걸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되고, 먼저 우리가 그걸로 믿어야 됩니다. 네. 우리가 넘어지고 지치고 좌절하고 쓰러지고, 네, 이럴 때 뭘 보면 일어날 수 있다고요? 네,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나와 상관없는 내 경험이 아니라 나한테 주어진 개인적인 뭐 환상이나 방언이나 병고침이나 아니면 뭐 부자됨, 어떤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나와 전혀 상관없는 객관적으로 일어난 역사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죄로 인해서 쓰러지고 여러 환경에 의해서 넘어지고 해도, 네, 부활을 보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성경은 지난주에도 읽었죠. 모든 사람에게 믿을 수 있는, 네, 그 증거, 네, 사도행전 17장 30절 31절, 네, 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쉬운 번역 성경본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눈 감아 주셨지만 이제는 어디서나 온 세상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정하신 한 사람을 시켜 온 세상을 의롭게 심판하실 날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모든 이에게 그 증거를 보이셨습니다. 라고, 네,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 네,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 부활을 통해서. 그렇다면 이 역사적이고 객관적인 부활을 어떻게 증명할 수가 있느냐? 당시 과학이 발달된 것도 아니고 뭐 영상이나 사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확실하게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네, 그런 정확한 증거 자료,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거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네, 뭐 여러 가지 예를 들 수 있지만, 네, 비슷한 얘기를 먼저 해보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약 330년 전에 일어났던 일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알렉산더 대왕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330년 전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알렉산더 대왕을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고 우리가 믿고 있습니까? 뭐 영화도 많이 있고 학교 다닐 때도 배웠고, 네, 이 알렉산더 대왕이 뭐 마케도니아 지역의 왕이었다라는 사실은 몰라도, 그 나라는 몰라도 이 사람 이름은 우리가 들어봤을 정도로 아주 넓은, 네, 지역을 통치했던 유명했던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을 실제로 있었다, 이 사람이 정말 넓은 지역을 통치했다라는 증거가 뭐 있습니까? 뭐 여러 가지 뭐 기록들, 뭐 여러 가지 흔적들, 네, 또 뭐 여러 가지 뭐 상황들 있겠지만, 네, 제일 확실한 거는 당시에 그러한 글이 있었다는 거죠. 네, 글을 통해서, 네. 그렇다면 글만 있으면 이게 사실로 인정이 되냐? 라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 글만 신뢰할 수 있냐라는 문제에서 우리를 또 대입하면 우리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해 줄 수 있는 만한 그런 글 있나요? 예, 맞죠. 성경이죠. 그러나 지난주도 말씀드렸죠. 성경책만으로는 그 증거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타 종교에도 경전이 있고, 네, 다들 저거 신이 진짜라고 우기고 있고, 네, 믿을만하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성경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아멘 하고 믿지만, 네, 결국 뭐 안 믿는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이 썼잖아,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네, 그렇다면 어떻게,
목도리도 멈췄어, 목도리 장갑.
네, 어떻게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 될 수 있고 전 세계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독교의 신, 이 하나님을 신으로 믿을까요? 네. 우리는 기독교라고 합니다. 기독교. 이게 한자식 표현이잖아요. 기독교. 크리스토교를 중국어로 한자식 표현으로 기독교라고 하고 있는데, 네, 이 기독교란 뜻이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종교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 안에 예수님을 신으로 믿는 종교가 몇 개나 있죠? 여러 개가 있습니다.
천리교도 예수님을 믿대.
네, 그건 이단이지만 뭐 그렇게 가는 거, 천리교도 있고, 대표적으로 제일 큰, 기독교 중에 제일 큰 게 가톨릭이죠.
예, 예, 가톨릭.
가톨릭 성당. 그리고 우리 개신교, 네.
동방교는.
동방정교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카톨릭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카톨릭에 얘기하는 것은 그 안에 서방정교회를 카톨릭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방금 네, 말씀하셨듯이 동방정교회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개신교도 있고 또 다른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크게는 이 기독교 안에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다른, 그러니까 외국의 큰 틀에 보면 이 이단들도, 예수가 들어가는 이단들도, 성경을 사용하는 이단들도 다 기독교에 들어간다. 네. 그래서
내 마스크 들고 있어.
우리는 예수님을 신으로 믿는 종교인데요. 약 2023년 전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팔레스타인 지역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목수 출신인가 아시죠? 목수, 아버지가 목수 출신의 30세, 약 30세, 33세 때 있었던 그 청년을 우리는 뭘로 믿는 겁니까?
예수님.
하나님으로 믿는 거죠. 신으로 믿는 거죠. 네. 그게 기독교입니다. 네. 그런데 어떻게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을, 그리고 그것도 2023년이나 지난, 네, 그 목수 출신의, 뭐 소문에 의하면 가난했던, 잘생기지도 못하고 마른 데다가 뭐 허름했던 그 청년을 신으로 믿고 있는 게, 네, 우리야 뭐 믿음으로 아멘 아멘 하지만, 한 발짝만 나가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모르는 사람을 신으로 믿을 수 있지?
이렇게 딱 잘라가 이렇게
한 인간을 신으로 믿을 수가 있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네. 우리야 뭐 주님, 주인, 주인님, 예수님 나의 주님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나는 노예입니다 이런 얘기를 쉽게 하지만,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어떻게 보면 좀 더 나가서 생각해보면 멍청해 보일 수도 있는, 네, 전혀 상관이 없는 그 사람을 우리는 신으로 믿고 있잖아요. 네.
뭐 가장 쉽게 예를 들지만, 네, 우리나라에 훌륭한 인물들 많이 있지만, 뭐 세계의 해상 전투상 이런 전투는 없었다라고 할 만한 우리나라의 위인이 누가 있죠? 이순신이 있습니다. 네, 몇 척의 배로 수십 척을 이긴 그 세계의 해상 전투에도 그런 말도 안 되는 기적 같은 일이거든요. 네, 그 이순신 장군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신으로 믿는 거랑 뭐가 차이가 있는 겁니까?
부활을 모르죠.
정답입니다.
맞아.
네, 정답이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요.
예수님이 뭐 수많은 병을 고쳐서 예수님인가요? 아니죠.
부활 때문에.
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예수님뿐만 아니라 메시아라는 사람이 군데군데 나타났었고 그 사람들도 예수님처럼 병을 고쳤던 그런 기록들이, 역사적인 기록들이 남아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기독적으로 병 고치는 거 기독교 말고 다 타종교도 다 있잖아요. 뭐 귀신 쫓아내는 것도 타종교도 다 있고, 방언하는 것도 다 있어요.
예, 다 하자.
우리가 쓰는 이 용어들 있잖아요. 은혜, 방언, 기도, 이거 다 무슨 용어입니까? 불교 용어입니다. 불교 용어. 불교에서 다 얻어온 거예요. 네, 불교 용어입니다. 네. 그러면 오직 한 가지, 뭐밖에 없다?
부활.
네, 누구의 부활?
예수님.
예수님의 부활밖에 없다. 우리나라의 역사를 봐도 이 대한민국 전에 대한제국이 있었고, 대한제국 전에 조선이 있었죠. 조선. 그 다음에 고려, 그 전에 고려 시대가 있었고, 그 전에 통일신라 시대가 있었죠. 통일신라 시대가 있었다라는 것은 그 전에 삼국시대였다는 얘기고. 네. 이 삼국시대에 시작할 때쯤 예수님이 태어나셨단 말이죠. 이 삼국시대 시작할 때쯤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어떻게 우리는 이 삼국시대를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라 라고 믿고, 우리가 그때 카메라가 있었는지 뭐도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근데 왜 그 삼국시대가 실제로 있었고 삼국이라는 나라가 있었고, 네, 실제로 그게 사실이라고 믿을까요? 이 과거의 일이, 어떠한 일이, 사건이 진짜 사실 있었다라는 것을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조건이 만족돼야 됩니다. 첫 번째가 내적 증거. 네, 내적 증거. 두 번째가 외적 증거.
네, 세 번째가 정황적 증거, 네, 가 되겠습니다. 어떤 사건이 네, 진짜로 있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네, 요 세 가지 조건이 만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내적 증거가 뭘까요? 내적 증거라는 것은 내부적인, 네, 안에 이런 문헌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외적 증거란 외부에서, 네, 이 사건과 상관없는 외부에서 이것을 봤을 때 기록된 증거들, 뭐 다른 증거들, 뭐 고고학적이나 뭐 여러 가지 물품들, 아니면 그런 증거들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정황적인 증거도, 정황적인 증거, 그 정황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 사건들로 인해서 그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정황적인 일들, 네, 그런 것들을 정황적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쉽게 예를 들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임진왜란을 네, 역사적으로 진짜 일어난 사건이라고 믿고 있죠. 뭐 학교에서 배웠기 때문에 또 이지만, 이 앞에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역사적인 사건이구나라는 것을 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때는 내적 조건으로 보면 우리나라에서 쓴 많은 글들이 네, 왜가 당시 조선을 침략했다라는 기록들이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외적으로는 네, 임진왜란 당시 네, 왜가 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명나라와도 싸웠다라는 기록들이 당시 명나라 문헌에도 기록되어 있죠. 이게 외적 증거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당시 일본에서도 이 시기에 조선이라는 나라와 명나라를 쳤다, 전쟁했다라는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외적 증거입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만 되는, 두 가지만 되면 되냐? 아니죠. 정황적인 증거까지 해야, 아, 이게 진짜 있었던 사건이구나라고 하는데, 이 정황적인 증거, 당시 왕이 누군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당시 왕이 수도 한양을 버리고 왜 갑자기 도망갔냐 이거죠. 왜냐? 왜가 쳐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목숨을 구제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버리고 수도를 버리고 평양으로 도망갔다. 왜 이순신 장군이 왜와 싸웠냐? 침략을 해왔기 때문에, 임진왜란이 일어났기 때문에, 수많은 전투, 네, 아낙네들이 돌을 들어다니고 스님들이 돌을 들어서 왜와 왜 싸웠냐? 임진왜란이 일어났다라는 그런 정황적인 이런 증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이 세 가지 조건이 만족하니까, 아, 임진왜란은 확실히 일어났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 역시 이 세 가지 조건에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떤 역사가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로 받고 있습니다. 네. 먼저 내적인 증거, 네, 뭐가 있을까요? 내적인 증거, 이 내부적인 증거.
예수님 부활이 사실인 내적인 증거가 뭐가 있습니까? 성경책이죠. 네, 성경책.
얘들아, 너무너무
네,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성경책에만 되어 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때문에 머리카락이 이래졌어요.
네. 다른 교부들, 그러니까 이 제자들 말고 이 예수님을 믿던 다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쓴 글에 보니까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그러한 글들이 있다. 이게 내적인 증거, 우리 안에서 있는 증거들이라는 거죠. 문헌들을 통해서 알 수 있다. 그리고 외적인 증거, 네, 우리 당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말고 다른 데서 이것을 보고 기록한 증거가 있느냐? 있더라 하는 거죠. 당시 이 유세비우스라는 로마의 역사가가 있습니다. 이 역사가가 이 자기 글에, 네, 당시 로마가 세계를 다스리고 있었거든요. 이 로마가 다스렸을 때 이 역사가가, 네, 예수라는 자가 이 지역에서 부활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다라는 글을 적어놓은 기록이 정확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네, 정황적인 증거죠. 네, 아까 뭐 수도 한양을 버리고 왕이 도망갔던 이유, 이 정황적인 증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에 대해서는 좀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다음 주에 한번 보고요. 그래서 앞서 이야기 내용들을 좀 더 말씀드리면, 우리가 기존에 이 사형의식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믿음은 죄 용서, 네, 회개 위에 자기의 기초를 올렸죠. 보시면 네. 보통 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이 손을 뭐라고 하냐면 회개라고 두겠습니다. 아니면 죄 용서로. 하나님, 이때까지 제가 죄인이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시고 나의 피를 덮어주셨네요. 하고 예수님 믿으면 나의 신앙은 이거 위에 올라가는 겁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십자가가 올라갔죠. 그러면 내 시작이 죄 용서였기 때문에 이 죄를 계속 짓게 되면 뭐가 흔들립니까? 내 믿음, 내 신앙 전체가 다 흔들리는 거죠. 왜? 죄 용서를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사람은 병고침으로 하나님을 믿었다 칩시다. 죽을 병이고 병원에서도 포기했는데 오만 데 다 돌아다니다가 교회에 와서 어떻게 나았네? 네. 그러면 이 사람은 그 병고침 위에, 기적적인 이런 체험 위에 자기의 신앙을 딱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그 사이에 다른 훈련 받지 않고 계속 이 믿음으로 간다 하면 뭐가 문제가 생기냐? 다시 병에 걸리고 다시 죽을 병에 걸리면, 뭐 여러 병들이 걸리면 하나님 왜 안 고쳐주세요? 그때는 고쳐주셨잖아요 하면서 뭐가 흔들립니까? 믿음이 다 삶이 통째로 흔들려요. 네.
결국, 네. 또, 환상이나 꿈이나 이런 기적적인 체험으로 믿은 사람들이 그 가지고 있던 그렇게 믿었던 것들이 더 이상 체험이 안 되고 더 이상 더 경험이 안 되어지면 신앙이 흔들립니다. 네. 그리고 이 성경책을 하나님 말씀이다라고 배워서 믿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나는 믿음 단단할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성경이 결국은 사람이 썼고, 그 다음에 성경에 있는 내용들이 성경보다 먼저 쓰여진 그 당시 주위의 나라에 성경보다 먼저 쓰여진 문헌들의 성경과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뭐가 흔들립니까? 믿음이 흔들리는 거죠. 그렇게 믿었는데 성경이 진짜라고 해서 믿었는데 이 성경의 내용들이 다른 그것도 심지어 먼저 쓰여진 책에서 비슷한 내용들이 있다고? 그럼 믿음이 흔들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성경책을 믿어? 이런 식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이걸 토대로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면 내가 쓰러지든, 네, 내가 힘들든, 여러 가지 내가 죄를 지었어 너무 힘들어서, 네, 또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든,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많은 경험들, 내가 병이 걸렸든 안 걸렸든, 네, 내가 어떤 일을 당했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위에 내 신앙을 올렸으니까 힘들어서 쓰러질 수도 있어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쓰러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셨지, 이건 역사적인 사실이지 라는 걸 딱 계속 인식만 한다면 넘어졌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이거는 나와 상관없는 그냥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객관적이고 역사적인 일이기 때문에, 네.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만 저게 사실이기 때문에 나는 저걸 믿고 간다 라는 게 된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부활, 네, 역사적이고 이 객관적인 부활, 성경에 나와 있는, 아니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앞으로 태어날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 네, 이 부활 위에 내 신앙을 올려야 한다. 네. 그래서 언제든지 이 부활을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 내 신앙을 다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조금 달리 얘기하면 내가 예수님을 믿어주든 안 믿어주든 그 부활은 사실이다. 진짜 있었던 일이다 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부활 위에 여러분의 신앙을 올려야 됩니다. 다른 체험이 얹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심 위에 아, 주님은 나의 주인이시구나 라는 고백 탁. 네. 이 도마의 고백이 저절로 나오는 것이죠. 네, 기억나시겠지만 도마가 예수님이 부활해서 제자들한테 나타났을 때 처음에 도마는 없었잖아요. 그리고 다시 도마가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의 주님이시오라고 고백한 게 그 부활 위에다가 자기 신앙을 딱 올리면 끄떡이 없는 겁니다. 끄떡이. 그렇게 가라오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이번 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마시고 또 마음판에 새기셔서 이번 한 주간도 내가 먼저 부활신앙 위에 나의 신앙을 올리는 그런 귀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고 나아가서는 이것을 전하는 다른 거 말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전하는 그러한 전도자가 되시기를 그 한 걸음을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